자, 한국장기는 차다. 네, 차로 두는 장기 진행해 보겠습니다. 선수가 걸렸네요. 자, 선수 귀마 대 상대 후수 원앙마. 자, 원앙마를 상대할 때는 자, 진마 쪽 찾기를 확보해주고 마 올라가겠습니다. 면포까지 하고 찾기를 제가 열겠습니다. 양 찾기를 다 열고 자, 상 올라가겠습니다. 마가 나가서, 아니 차가 나가서 어, 자, 이렇게 되면 음, 밀 수 있네요. 자, 병, 졸수라서 다음 수에 병 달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대응을 보겠습니다. 자, 병 달라. 병이 죽었죠? 아니면 옆으로 쓸어야 되는 이거 하나밖에 없죠, 지금. 어, 죽인다? 음, 그래요. 죽으세요. 그러면 양득한 거죠. 자, 양득에, 어? 양득에 성공한 건데, 마가 뛰어 올라가겠습니다. 다음에 맞 뛰는 게 좋죠. 이 자리가 지금 이 자리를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. 자, 맞뜨는 것이 되게 부담스러울 거예요. 아, 승률 좋네요. 자, 맞뜹니다. 아, 포를 그렇게 살리나요? 음, 자, 뭐, 그럴 수 있습니다. 다음 수에 자, 일단 졸 올려서 대응을 한번 볼게요. 궁이 아마 내려가거나 변으로 빠질 것 같아요. 궁을. 궁 틀 것 같아요. 자, 궁을 틀 것이냐? 그렇죠. 궁을 틀죠. 이래야 갔을 때, 음, 궁이 내려가지 못하게, 아니, 그 포가 내려가지 못하게 포를 꽂아 보겠습니다. 지금 살을 노린 건데 마가 지켜주고 있기는 하거든요. 그렇죠. 이렇게 되면 이제 못 가죠. 이러면 이제 쓸어올 수 있는 거고, 이 상황을 만들어주고 쓸어서 어디로 도망갈 것이냐. 어, 그쪽으로 가나요? 자, 그러면 자, 이제 걸려있기 때문에 음, 자, 포 달라고 하면 어디로 갈까요? 마가 있는 자리로 포가 올 것 같죠? 갔을 때 포가 이 자리로 올 것 같죠? 음, 근데 그때 밀면 둘 중에 하나가 죽죠. 자, 가서 포 달라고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자리나 이 자리 둘 다 죽습니다. 치미를 올렸을 때 마와 포 둘 중에 하나가 죽게 되는 거죠. 아, 자, 이러면 이러면 음, 그래, 때리겠습니다. 내려놓고 잡고.
자, 밀었을 때, 밀었을 때 마가 한 곳밖에 어, 이- 그렇죠. 여기 가겠죠. 자, 마달라고 해주면 어떻게 하나요? 마가? 이 자리 가나요? 내려오면 병이 죽기 때문에. 그렇죠. 근데 이 자리도 죽잖아요. 장군에. 음, 끝났죠, 지금? 지금 마 안 잡습니다. 이 자리가 외통이에요, 지금. 보이시죠? 네. 고생하셨습니다.